베트남 나트랑의 밤이 깨어나는 시간, 오감을 만족시키는 나트랑 야시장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눈앞에서 펼쳐지는 화려한 철판, 아이스크림 쇼. 달콤한 열대 과일의 맛을 그대로 담은 말린 과일은 최고의 선물이죠. 인생샷을 위한 완벽한 휴양지 룩을 여기서 완성할 수 있답니다. 아기자기한 기념품부터 맛있는 길거리 음식까지 발걸음을 옮길 때마다 새로운 즐거움이 가득해요. 사람들의 웃음소리와 맛있는 냄새가 어우러지는 곳, 나트랑의 진짜 매력을 느끼고 싶다면 야시장은 선택이 아닌 필수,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